열 명의 남성 중 일곱 명은 적절한 면도기가 없습니다. 이 독일산 다기능 면도기는 당신이 본 적도 없을 겁니다. 정밀 강철 헤드와 초고속 모터를 탑재하여 분당 팔천 회 회전에 도달하며 수염을 깎는 것뿐만 아니라 털이 있는 어떤 것도 일 초 만에 깨끗하게 면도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간단히 머리를 깎거나 다리털을 제모하는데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다른 면도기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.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기능을 자랑하며 일상적인 물튀김에도 문제없고 심지어 물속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타입 씨 고속 충전을 채택하여 즉시 충전할 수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반년간 사용 가능합니다. 크기가 작아 출장을 가거나 여행 시에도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이 다기능 면도기는 날카로울 뿐만 아니라 매우 안전하여 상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오늘 원산지 공장에서 직접 발송하며 가격도 가장 저렴합니다. 받으신 상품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전액 환불을 보장합니다.